어? 이거 이륜차 주차 공간이네? 이륜차. 응, 딱, 딱 맞아. 야, 이, 야, 이륜차에 대한 배려가 있다. <laughs> 부산대학은. 안녕하세요, 라이더픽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께 부산대학교를 <laughs> 보여드리려고 해요. 예, 부산대학교는 부산광역시 금정구 장전동에 있는 학교고요. 어, 우리나라 거점 국립대학 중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 뭐해? 굉장히 흥미로운 <laughs> 주행 스타일이네. 자, 이제 부산대학교 들어갑니다. 어, 저는 남문으로 들어갈 거예요. 야, 이 부산대학교가 제가 일하고 있는 울산대학교하고 뭐 사실 경쟁이 안 되죠. <laughs> 아무래도 거점 국립대학이다 보니까 예, 좀 스케일이 다르죠. 와, 여기도 경사도가 상당히 있는 편이에요. 음, 사범대다. 여기 부산대학교도 이제 바이크로 등하교하는 학생이나 출퇴근하는 교직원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네, 울산대학교는 진짜 거의 없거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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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다른 길이다. <laughs> 거의 없어요. 거의. 학교에서 본, 그러니까 좀 백이십오 씨씨 이상 바이크들은 알쓰리 한 대랑 닌자 사백, 그리고 몬스터, 예, 두카티 몬스터 이렇게 세 대 정도 봤습니다. 아, 오백알도 한 대 있다. <laughs> 저까지 다섯 대 있네요. 음, 거의 반년 가까이 살펴보면서 이 다섯 대 봤기 때문에, 아, 너무 바이크 안 타고 다녀요. 부산은 좀 낫지 않을까? <laughs> 아, 진입금지. 음흠. 야, 부산대학교도 경사가 상당히 있습니다. 어, 피엔유, 어, 부산 National University. 개강은 했지만 지금 이제 일요일이다 보니까 학생들은 학교에 없고요. 음, 야, 아, 학교 내에 순환버스 있어. 와, 부럽다 이거는. 학교를 좀 찬찬히 돌아볼게요. 여기가 아마 부산대에서 가장 높은 지점 아닐까? 보통 체육관이 있죠? <laughs> 그렇지. 어, 체육관이 있네요. 와, 경사가 남다르네. 여기가 부산대학교 경암체육관이고요. 어, 안내도도 붙어있네. 여기는 대운동장.
음. 와, 경사 <laughs> 학교가 꽤 가파른 데 있습니다. 뭐 더 경사가 심한 학교들도 있지만, 음, 일단은 상당히 경사가 있어 보이고요. 와, 순환버스다. 이야, 마을버스. 여기 부산대학교 같은 경우에, 음, 이제 국립, 거점 국립대학임에도 불구하고 경남대학이라고 하지 않고 부산대학교라는 이름이 붙은데 좀 사연이 있어요. 부산대학교가 칠십오 년 정도 됐는데, 칠십육 년? 어, 칠십오 년 정도 됐는데, 여기가 일제강점기 시대 때도 이제 조선 제이의 도시였습니다. 조선 제이의 도시여서 이제 이쪽에 대학을 만드는데, 어, 한 도에 한 국립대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제 부산대가 아니라 경남대라고 이름을 붙였어야 되죠. 음. 그렇지만 이제 초대 총장님이, 부산대학교 초대 총장님이 이제 부산의 잠재력과 성장 가능성을 본 거죠. 음, 그래서 부산대, 부산대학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음, 와, 이거 경사 몸이, 어, 그게 이제 지금까지 이어져 가지고 부산대학교가 된 거죠. 가 제일 유력한 얘기고, 사실 부산대학교 역사, 아, 또 막다른 길이네. 음, 오, 이거 뭐야? 어. 아, 대학 생활관 기숙사. 야, 어, 이거 이륜차 주차 공간이네? 이륜차. 응, 딱, 딱 맞아. 야, 이, 하, 이런 디테일. 하, 좋은 학교야. 아이고. 부산대학교가 이 장전동에 있는 거 말고도 세 개가 더 있어요. 캠퍼스가 세 개가 더 있는데, 부산에 하나가 더 있고, 그리고, 아, 여기 아니지. 그리고 양산 물금 쪽에 하나 있고, 그리고 밀양, 예, 밀캠이라고 하죠. 예, 밀양 캠퍼스가 또 있습니다. 예, 이렇게 네 개의 캠퍼스가 있는데, 뭐 컨셉들은 다 달라요. 의공학 관련된 캠퍼스도 있고, 그 다음에 나노테크놀로지 관련된 곳도 있고, 그 다음에 생명공학, 이렇게 좀 나눠놨습니다. 세분화를 시켜놨고요. 일로 내려가도 되나? 어. 이야, 학생들 힘들었어. 음. 이제 울산대학교가 아무리 이제 뭐 현대가 재단이고 사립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립대를 이기기는 쉽진 않죠. 예, 등록금에서 너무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부산대학교 정말 좋은 학교죠. 어, 학교에 이렇게 군데군데 쉴 수 있는 곳도 해놨고, 음, 오, 순환버스가 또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이 봄에 진짜 예쁘겠다. 음, 편의점, 산악협동관도 있고요. 야, 진짜 크다. 음, 카페. 치킨집이 있다고 학교에. 음, 좋네. 와, 건물. 야, 확실히 오래된 학교의 느낌이 납니다. 오, 여기도 막 난잡하지 않아. 이륜차 전용 주차장이래. 야, 이륜차에 대한 배려가 있다. <laughs> 부산대학은. 예, 라이더 입장에서는 울산대학교가 이런 건 좀 따라가줬으면 좋겠네요. 음, 근데 사실 바이크를 이렇게 조금 타는 <laughs> 학교에서 어렵지. 자, 여기가 기숙사. 음, 와. 어, 이렇게 이륜차들 따로 모아놓는 공간이 있고요. 음. 아, 오토바이 출입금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않을까? 어, 배기음 때문에 그렇죠, 뭐. 확실히 저희처럼 지역에 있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사실 제일 중요하죠. 음, 기숙사 안 되면 자취해야 되는데, 아니면 통학을 하거나 그래야 되는데, 사실 수도권에서 이쪽을 올 일도 별로 없을 뿐더러 오신다고 해도 음, 대부분 자취를 하시지 않을까? 여기 그래서 학교 옆에는 항상 이렇게 자취촌이 있죠. 이륜차 전용 주차장 너무 잘 돼 있는 거 아니야? 어우, 부러워. 행정본관은 어딜까? 음, 보통 대학교에서 가장 좀 힘줘서 짓는 건물들이 행정본관하고 건축관 이 두 개 정도가 되는데, 보통 행정본관이나 이런 편의 관련된 곳들은 학생회관이다. 좀 정문 근처에 배치를 해두죠. 박물관 있고요. 와, 박물관이 굉장히 많네. 아, 농협이네, 부산대학교는. 그래, 좀 이런 보편, 이런 보편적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은행을 했으면 얼마나 좋아. 음. 울산대학교는 비엔케이 경남은행이어가지고 <laughs> 힘들어요. 음. 중앙도서관이다. 예, 중앙도서관입니다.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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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네, 중앙도서관. 자유관은 또 뭐야? 아, 생활원. 근데 또 조금 아쉬운 거는 건물들이 너무 다 무채색이다. 이거, 이거는 뭐 저희 학교도 다르지 않습니다. 예. 저희 학교도 똑같이 무채색이에요. 한번 정문으로 나가볼까요? 여긴 딱 고등학교네. <laughs> 홍보대사. 음. 교직원 식당. 오. 어, 본관이네. 와, 본관. <gasps> 흔히, 본관. 본관 사이즈 어쩔? 와. 어, 뭐, 여기가 대학 행정본관입니다. 음, 대학본부. 와, 광장이다. <laughs> 어, 여기 일할 맛 나겠네. 일할 맛 나겠어. 학교 안에 영풍문고 들어와 있고, 오, 진짜, 어, 좀 스케일을 느낄 수 있는. 서, 설마 지하주차장이야? 아, 아닌가? 와, 맞네. 어, 와, 이렇게 정문으로 나가나봐요. 주차장 한번 보자. 이야, 지하주차장. 하, 좋네. 저희 학교는 지하주차장이 없어요. 음.
자, 정문으로 나가볼까? 음. 와, 바로 정문. 이 또 부산대학교가 또 정문으로 나가면 밥 먹을 데가 또 그렇게 많습니다. 예, 대학가가 정말 잘 형성이 되어 있죠. 음, 정문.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맛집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마 그 인플루언서들께서 다룬 맛집들이 굉장히 몰려 있을 겁니다, 이쪽에. 와, 부러워. 이건 진짜 부럽다. 학교 근처에 먹을 거 많은 건 너무너무 부럽다. 여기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가게가 있죠. 아, 턴쇼. 웨이팅 있네. 음. 아, 이건 부러워. 근데 이제 부산대학교 앞에가 조금 <laughs> 어려운 게 일방통행로가 좀 있다 보니까, 예, 좀 그런 게 어렵죠. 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부산대학교 한번 바이크로 싹 돌아봤고요. 아, 진짜 거점 국립대학의 클래스를 좀 맛봤던 것 같아요. 어, 오백엑스다. 저도 제가 일하고 있는 저희 학교에 대해서 뭐 자부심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부심 가지고 있고 좋은 학생들 선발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이렇게 부산대학교 둘러보고 나니까 확실히 거점 국립대학의 위엄을 좀 느낄 수 있었고요. 어, 다르네요. <laughs> 예, 여러분들의 대학생활을 응원하면서 부산대학교도 번창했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인지. 예, 그러면 저는 대학 투어 마치고 돌아갑니다. 갑니다. 뿅.